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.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. 하나님의 약속은 그것이 어떤 약속이든 어떤 한 개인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이 어느 한 성도에게 하신 말씀은 그것이 어떤 말씀이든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 어느 한 사람을 위해 샘을 여신다면 그것은 곧 모든 이들이 마실 수 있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처음에 천국의 곳간문을 여실 때는 굶어 죽어가는 어느 한 사람에게 식량을 내어주시려고 그 문을 여셨을 수도 있지만 그 후로는 배고픈 성도 누구나 다 와서 그 식량을 먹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든 모세에게 말씀하셨든 상관없습니다. 하나님은 그 말씀을 언약의 한 후손인 여러분에게도 주신 것입니다. 여러분에게는 너무 고상해서 받을 수 없을 만큼 높은 축복도, 너무 광활해서 얻을 수 없을 만큼 넓은 긍휼도 없습니다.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십시오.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것입니다. 비스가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하나님 약속의 최고 한계선을 바라보십시오. 그 땅의 모든 것이 여러분의 것입니다. 그곳에는 여러분이 마시면 안 될 생수의 시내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까? 그렇다면 그 젖과 꿀을 마시고 먹으십시오. 둘 다 여러분의 것입니다. 그것이 여러분의 것이라고 믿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담대해지십시오. 하나님이 친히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이 약속 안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 계십니다. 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. 그렇다면 하나님의 모든 속성 역시 계속해서 우리와 관계가 있습니다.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까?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분을 신뢰하는 백성들을 위해 자신의 강함을 보여주실 것입니다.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까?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사랑 속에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. 하나님의 신성을 이루고 있는 속성이 무엇이든 그 모든 속성 하나하나마다 최대한으로 우리를 위해 역사할 것입니다. 내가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. 이 말씀 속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것 중 어느 것도, 여러분이 구하는 것 중 어느 것도, 이 땅이나 영원한 세계에서 여러분이 필요한 것 중 어느 것도, 살아있는 것이나 죽어가는 것 중 어느 것도, 이 세상이나 장차 올 세상에 있는 어느 것도, 현재나 부활한 아침에 있을 것 중 어느 것도, 천국에 있는 것 중 어느 것도 이 약속의 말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